네, 우리가 좀 전에 수직선에 대해서 살펴봤다면 이번에 좌표 평면 한번 같이 볼 건데요. 무엇을 좌표 평면이라고 하느냐? 자, 두 개의 수직선이 있대. 얘들아, 수직선은요, 사실 무수히 많이 만들어낼 수 있어요. 우리 이걸 수직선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죠? 이걸 수직선, 뭐, 그죠? 이걸 수직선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그 두 개의 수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들아, 자, 요렇게 수직선을 하나 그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요렇게 수직선을 긋는데 구십 도로 만나겠다라는 거죠. 자, 요렇게 구십 도로 만났을 때, 자, 얘들아, 요 가로축을요, X축이라고 하자. 세로축을 Y축이라고 하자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X축하고 Y축이 만나는 교점 보이니 이 교점을 원점이라고 하자라는 거야. 자, 이렇게 X축, Y축 구십 도로 만났잖아. 자, 이랬을 때 총, 어, 네 개의 면과 그리고 X축, Y축으로 이루어진 요런 평면을 우리는 좌표 평면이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평면인데 좌표를 나타내는 평면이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우리 앞에서 수직선에서 어떤 점을 찍었을 때, 자, 이 점의 좌표가 뭐냐라고 했을 때 좌표는요, 이 점에 대응하는 수였잖아요. 만약에 여기가 일이다라고 했을 때 점 A의 좌표는 일이었죠. 그거를 기호로 우리는 이렇게 나타냈었죠. 자, 그런데 좌표 평면상에도, 그죠? 자, 점을 우리는 무수히 많이 찍어낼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런 점들을 우리는 어, 좌표로 나타낼 수 있는데, 좌표가 뭐라고 그랬죠? 좀 전에? 그 점에 대응하는 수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래서 그 점에 대응하는 수를 어떻게 나타낼 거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좌표 평면 위의 점, 그 점의 좌표를 어떻게 나타낼 것이냐라는 거죠. 순서쌍을 이용해서 나타낼 거예요. 순서쌍, 요렇게 순서쌍을 이용해서 나타낼 건데, 자, 콤마를 이용해서요. 앞에 거는 X좌표, 뒤에는 Y좌표를 적을 거예요. 우리가 좌표 평면은 X축과 Y축으로 이루어졌다라고 했죠. 자, 그러면 X좌표는 뭐고 Y좌표는 뭐냐? 자, 요 점에서 X축의 수선의 발을 내렸어. 그랬더니 X축하고 만나는 어, 점이 있죠. 거기에 대응하는 수 보이시나요? 삼이죠. 요 아이를 X좌표라고 할 겁니다. 이번에는 Y축의 수선의 발을 내렸어요. 자, 그랬을 때 Y축하고 만나는 어, 그 점의 수 보이니? 이 보이시죠? 요 이를 Y좌표라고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X좌표하고 Y좌표를 순서쌍을 이용해서 이 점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해되시겠죠? 다시 한번 봅시다.
좌표 평면 위에 한 점 P에서 X축, Y축에 각각 수선을 긋고, 수선을 긋고, 기억나세요? 어, 수선을 긋고 그 대응하는 그 점에 대응하는 수를 어, 에이비라고 했을 때, 여기가 소문자 A, 여기 소문자 B라고 했을 때 요 아이의 어, 점을 A, B 이렇게 나타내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점 P의 좌표를 물었어. 점 P의 좌표는 X좌표가 삼이고요. Y좌표가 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약속이에요, 사실 이것도. 자, 한 번만 더 연습을 해볼까요, 여러분? 자, 예를 들어서 자, 여기 한번 잡아보자. 자, 여기를 쌤이 자, Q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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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선의 발을 내렸더니 만나는 점이 여기 만나는 점이 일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수선을 내렸을 때. 자, 그랬을 때 Q, Q의 좌표는 어떻게 되느냐? 순서쌍을 이용해서 나타내라. X좌표, Y좌표. X좌표는요. 자, X축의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만나는 점 일이죠. 그래서 일, 자, Y축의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만나는 점의, 점에 대응하는 수 이죠. 그래서 Q는 일, 이다 이렇게 나타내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요 일, 이가 뭐다? 점 Q의 좌표가 된다라는 거고요. 삼, 이가 뭐다? 점 P의 좌표가 된다라는 거죠. 자, 다시요. 이거는 X좌표, 얘는 Y좌표. 통틀어서 삼, 이를 점 P의 좌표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한 번 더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여기를 선생님이 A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A는 몇 콤마 몇이라고 할 수 있을까? 선생님, 이게 수직선 위니까 그냥 삼이라고 하면 안 되나? 안 돼요. 이거는 이제 좌표 평면이기 때문에 순서쌍을 이용해서 나타내자. 물론 문제에서 수직선만 있으면은 아까 여기 대응하는 수가 일이라고 했을 때 그제? 이거는 그냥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잖아. 수직선에서는. 이거는 좌표 평면이에요. X축, Y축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좌표 평면이거든요. 따라서 순서쌍을 이용해서 표현을 해줘야지 그것이 우리가 이제 수학을 하는 사람들끼리 약속이니까. 자, 그러면 X축하고 만나는 점이 삼이지. 그래서 얘는 X좌표는 삼이고요. Y축의 수선의 발을 내려보자. 그랬더니 만나는 점의 점에 대응하는 수가 어, 원점이죠. 그죠? 그래서 삼, 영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들아, 쌤이 요 점을 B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얘는 바로 할 수 있겠니? 몇 콤마면 일, 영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밑줄 한 번만 더 꺼볼게요. X축 위의 모든 점들은 모든 점들을 봐봐. 이 X축 위의 점들을 얘기하는 거야. 이런 점들은 이런 점들은 어, 뭐예요? 자, Y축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다 Y좌표가 영이지. Y좌표가 모두 뭐더라? 영이더라. Y좌표가 모두 영이더라. 따라서 X축 위의 모든 점은요, Y좌표가 이렇게 영이 된다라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마찬가지겠죠? Y축 위에 모든 점들은 어, 한번 볼까요, 여러분? 자, 여기, 여기를 C라고 한번 해볼게. 자, 그럼 C라는 점도 순서쌍을 이용해서 나타내야 되는데, 자, 그러면 X축에 수선의 발을 내렸더니 만나는 점이 원점이죠. 영입니다. 영이고요. 자, 그리고 Y축하고 만나는 점은 이잖아. 거기 대응하는 수가 이잖아. 그래서 요렇게 되겠죠. 그럼 마찬가지 얘들아, Y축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이렇게 X축의 수선의 발을 내려보면은 다 어디서 만나는데? 원점에서 만난다 아이가. 그래서 X좌표가 다 영이다 이 소린 거야. 어? X좌표가 모두 영이므로 Y축 위의 점의 좌표는 이 X값이 영이다라는 거, 요거 좀 연습 잘 해주셔야 됩니다. 애들이 좀 헷갈려 하거든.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점 P의 좌표를 순서쌍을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는데, 자, X좌표 먼저 찾아야 된다 알겠지? X축의 수선의 발을 내리고 Y축의 수선의 발을 내려서 순서대로 삼 콤마 이라고 하겠다라는 거. 자, 얘들아, X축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뭐가 영이다? Y좌표가 영이다라는 거. 자, Y축 위에 있는 모든 점들, 이런 모든 점들은 X좌표가 뭐다? 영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